자, 백구십팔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라고 나왔고요. 비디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고, 지수로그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좌표 설정이니까 일단 좌표를 설정해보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죠. 자, B의 좌표를 알파, 로그 이 알파라고 하면 주어진 이 D의 좌표는 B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알파 플러스 이, 로그 이 알파 플러스 이라고 잡아볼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주어진 얘가 다시 여기 로그 이의 x라는 저놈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대입을 해보면 로그 이의 알파 플러스 이가 로그 이의 알파 플러스 이가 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밑이 전부 다 이인 걸로 바꿔보면 얘가 로그 이의 사 알파가 되고요. 얘가 로그 이의 알파 플러스 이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아이고, 결론적으로 사 알파는 알파 플러스 이, 즉 삼 알파가 이니까 알파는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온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알파가 삼분의 이니까 일단 B하고 D의 중점 X좌표를 구하면 이 둘의 중점을 구하면 이분의 이 알파 플러스 이니까 알파 플러스 일이고요. 알파가 삼분의 이니까 쏙 대입하면 답은 삼분의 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넘어가서 백구십구 번. 자, 로그 사 엑스 위에 한 점 P에 대하여 오피가 여기하고 만나는 점을 뭐 Q라고 하자. 자, Q가 오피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한다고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삼이다라고 주고 있는 거고요. 여기 이 길이 비를 주고 있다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좌표의 비를 주고 있다라는 거죠. X좌표의 비가 마찬가지로 일 대 여기가 삼이라고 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좌표 설정을 천천히 해보면 Q의 좌표를 마찬가지로 뭐 t, 이렇게 갑시다. 얘를 t, 로그 이의 t라고 잡아버리면 이만큼의 길이가 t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삼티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P라는 좌표는 사 티, 이렇게 따라오겠죠. 사 티, 로그 사의 사 티 이렇게 따라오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x좌표의 비를 구할 수 있고요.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우리는 y좌표의 비 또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y좌표의 비. 이 삼각형과 여기는 이 삼각형의 비가 일 대 사이기 때문에 정리하면 로그 이의 t y좌표의 비가 일 대 사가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요렇게. 자, 그럼 정리해버리면은 로그 사의 사 티는 사 로그 이의 t가 되고요. 음, 밑이 사인 걸로 바꿉시다. 자, 밑이 사인 걸로 바꾸면 여기를 제곱해버리고 여기를 제곱해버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사를 일로 올려버릴 수 있으니까 사 티가 t의 여덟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t의 칠 제곱은 사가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음, 그쵸? 자, 그러면 t는 이의 칠분의 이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t라는 놈을 구했고요. P의 y좌표를 구하라는 얘기는 P의 y좌표 얘를 구하라는 얘기고요. 자, 로그 사에 사 곱하기 t가 이의 칠분의 이니까 이의 칠분의 이. 그러면 이 사가 이의 제곱이고 얘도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 있는 이를 분모로 빼고 위에 있는 이거 계산하면은 칠분의 십육인가요? 여기 있는 얘를 칠분의 십육을 밖으로 빼니까 이렇게 되고요. 이 지워버리니까 답은 칠분의 팔, 얘가 답이 되나 보다. 답은 오 번. 자, 이어서 이백 번 갑니다. 자, 뭐 A하고 B가 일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고요. 뭐 각각의 세 개의 그래프가 나왔고 X는 이라고 나왔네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 P의 좌표, Q의 좌표, R의 좌표를 일단 X가 이니까 천천히 설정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피큐 대 큐알이 삼 대 오래요. 여기가 삼 대 큐알이 오. 좌표 설정한 다음에 이 길이비 갖다 쓰면 뭐 끝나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일단 좌표를 천천히 설정해보면 P라는 놈의 X좌표가 <coughs> 죄송합니다. 이니까 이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죠. 로그 A에 이 써주시면 되고요. 자, Q의 좌표도 마찬가지로 이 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를 대입하, 이를 대입하니까 로그 B의 이. 그 다음에 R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로그 A의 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일단 뭐 첫 번째 식을 써보면 피큐 대 큐알이 삼 대 오라 그랬으니까 피큐는 이만큼의 길이는 이놈의 y좌표의 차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피큐를 로그 A의 이 마이너스 로그 B의 이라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큐알은 이 y좌표에서 이 y좌표를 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로그 B의 이 더하기 로그 A의 이, 얘가 삼 대 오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을 풀면 세 배의 로그 B의 이 더하기 로그 A의 이가 다섯 배의 로그 A의 이 마이너스 로그 B의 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식 정리하면 밑이 A인 거를 오른쪽으로 몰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 로그 A의 이가 되고요. 밑이 B인 거를 왼쪽으로 넘겨버리면 얘가 팔 로그 B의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진수가 똑같으니까 이 팔을 여기 밑으로 보냅시다. 그럼 여기 팔분의 일이 되고 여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결론, A의 이분의 일은 B의 팔분의 일이랑 똑같다라는 식을 끄집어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내가 구하려는 건 지에이인데 G에다가 A를 쏙 대입하면 내가 구하려는 게 로그 B의 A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A를 B의 양쪽을 제곱해서 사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얘를 B의 사분의 일이라고 하면 답은 사분의 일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백 번의 답은 삼 번.
자, 넘어가세요. 자, 일단 그래프 먼저 완벽하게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그래프 먼저 그리면 점근선이 x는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 이렇게 일단 그려줍시다. 그 다음에 항상 지나는 점까지 찍읍시다. 항상 지나는 점은 이 영이라고 해서 여기를 이라고 찍어주면 이제 그래프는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 위에 A, A하고 B가 있대요. 그리고 일, 일에 대하여, 자, 일, 일은 대충 여기 어딘가 일, 일이 있겠죠. 얘가 P입니다. 자, 피에이 대 피비가 일 대 이, 에이비피는 한 직선 위에 있다. 자, 그럼 일단 그림을 먼저 좀 그려줘야 될 것 같은데 P가 여기고요. 피에이 대 피비가 일 대 이다. 그러면 그래프를 여기를 좀 지우고 다시 그립시다. 선생님이 요렇게 요렇게 그릴게요. 자, 그 다음에 피에이비가 한 직선 위에 있고 일 대 이가 되게끔 내가 직선을 좀 그려보면 대충 뭐 이런 느낌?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잡으면 피에이 대 피비가 일 대 이니까 여기 일 대 요만큼이 이죠? 그쵸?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일이 되겠네요. 여기가 일 대 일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같아지게끔 이렇게 일단 설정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피에이 대 피비가 여기가 지금 같아 보이진 않지만 여기가 지금 길이가 같아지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좌표를 천천히 설정하면 될 것 같은데 이 그래프가 y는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갑니다. 자, 여기 마찬가지로 길이비를 줬다는 얘기는 길이비가 의미하는 건 x좌표의 비를 의미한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삼각형을 마찬가지로 만들어 보면 여기가 똑같이 일 대 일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만큼을 t라고 잡아버리고 이만큼을 t라고 잡아버림으로써 a의 좌표를 기존에 있는 일에다가 t를 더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일 플러스 t, 이렇게 되겠네요. 자, b의 좌표는 일 플러스 이티, 이렇게 시작을 해야겠죠. 이티만큼 갔으니까. 자, 그러면 일 플러스 t를 여기다 대입하니까 여기는 로그 이의 t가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대입하니까 로그 이의 이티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은 내가 x좌표의 b를 사용한 거고 마찬가지로 y좌표의 b까지 사용합시다. 자, 닮음을 활용해서 보면은 여기 대 여기가 일 대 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일이라는 이 길이가 의미하는 건 이놈의 y좌표에서 이만큼, 일만큼을 뺀 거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만큼의 y좌표에다가 일만큼을 뺀 게 여기 일이라는 길이가 되고요. 그리고 이라는 길이는 b의 y좌표에다가 일만큼을 빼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놈 대 b의 y좌표에다가 일만큼을 뺀 게 일 대 이다 y좌표의 b까지 활용해, 활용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식을 정리하시면 로그 이의 이티 마이너스 일이 이 로그 이의 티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자, 음, 숫자를 상수를 왼쪽으로 넘기면 일이고요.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넘기면 일단 여기 t의 제곱이죠.
자, 그럼 얘가 빼기로 따라오니까 빼기는 나누기로 따라오겠죠? 그래서 이티분의 t제곱 이렇게 따라오겠네. 이거 계산, 계산하니까 얘가 이분의 t가 되고요. 주어진 얘가 일이 된다는 얘기는 이분의 t가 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t는 사라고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t가 사라고 구했으니까 이놈의 x좌표가 오란 얘기고요. 이놈의 x좌표가 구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a의 좌표가 a, 이놈의 좌표가 b니까 답 에이비는 사십오, 얘가 답이 되겠네요.